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채널 이름을 변경하려고 합니다. 변경이라기보다는 이제 드디어 이 이름으로 확정하려고 합니다. 그동안에는 이종섭의 클라씨라고 해서 제 이름을 사용했었는데요. 어, 뒤에 이제 클라씨가 정착이 되고 이 클라씨는 고급진, 세련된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클라씨를 계속 이어받고 클라씨 뒤에 미디어라는 단어를 붙여서 클라시 미디어 이렇게 사용하려고 합니다. 어, 공식 이름은 클라시 미디어인데요. 짧게 클라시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. 또는 뭐 시인님 채널, 시인 채널 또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셔도 좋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제 이름 이종섭은 그대로 이제 남아 있는 것이니까 어쨌든 이종섭의 클라씨도 잠재적으로 어, 활용되는 셈인데 어, 표면적으로 클라시 미디어 이렇게 또 확정을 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미디어라는 이 말은 이제 어디에서 좀 제가 힌트를 얻었냐면요. 그전서부터 있었지만 이 미디어가 신문 또 방송을 통합해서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신문도 다루고 기사도 다루고 또 방송의 이 내용도 다루는 이것이 미디어인데요. 그래서 미디어, 즉 신문과 방송에 관한 이런 내용도 전달해드리고 알려드리고 또 해설해드리고 때로는 평가도 해드리고 때로는 옥석 가리기의 이 비판도 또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최근에 이제 팔월 삼십일에 황색 언론 퇴치 운동 이 대회가 펼쳐지잖아요. 그리고 이제 황색 언론 퇴치 운동을 하는 범국민연대 발족식도 하고요. 또 거기에서 또 이호선 교수님도 대활약을 펼치실 예정이신데요. 그 황색 언론을 영어로 말하면 옐로우 미디어입니다. 옐로우 미디어. 그래서 제가 끝에 클라시 미디어에서 미디어를 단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황색 언론을 옐로우 미디어 이렇게 부르는데 클라시 미디어는 고급진, 고급스러운 미디어 또는 세련된 미디어 이렇게도 되면서 또 반대로 이 황색 언론도 좀 감시하고 그 다음에 황색 언론을 감시하는 이 황주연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서 그것에 또 마음도 좀 보태고 싶은 마음도 있고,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이 옐로우 미디어에서 미디어를 딱 가지고 와서 좋은 미디어가 되고 싶다. 또 좋은 미디어란 어떤 것인가, 이런 질문도 던지면서 또 반대로 안 좋은 미디어에 대해서는 또 정확하게 비판도 하는 뭐 이런 것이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제가 클라시 미디어로 채널 이름을 이제 변경하려고 합니다. 그동안 어, 이종섭의 클라시라는 채널 이름으로 그동안 이제 만나왔었는데요. 이제는 클라시 미디어라는 이름으로 어, 만나실 거고요. 또 클라시가 사용되고 또 제가 나오니까 뭐 이름만 살짝 조정되었을 뿐 사실은 이제 똑같은 채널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 내부 공지 성격으로 아, 채널, 제 채널 이름, 제 방송 이름을 이종섭의 클라시에서 클라시 미디어로 변경한다는 사실, 확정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